하나 넣었고.
확인했고. 하나 더 누웠고.
저기 차.
어이?
이번
페카도 1번 기절?
나 이거 어디서 맞은 거래?
왜 환경이
쟁골 쪽도 사운드.
그 붙어있던 거 다운?
저희.
애들?
바로. 그렇지. 발밑에 안 보이는데 이제.
여기 기절?
여기 들어갔음.
여기 기절.
그리고 얘네 양각이다 지금. 네?
안녕. 어이 씨발. 우준아. 핑 사람.
있는 거 보는 중. 우측만 봐봐.
나 살렸던 거 기절?
기절시킨 2번 라인 애들도 다 와야 되는 거고.
쟤네 앞에 간다 조심.
이거 쟤네 조금이라도 앞에 나오면, 아, 있어, 야. 있어. 교회 민가까지는 비었고 위에도 지금 안 보이긴 해.
아, 보인다 보인다. 한번 보인다 아마. 흰나무 하나. 흰나무.
옮겨봐.
어. 죽어요. 아, 죽어요. 아, 죽어요. 아, 나 살.
오래 못 버텨.
손 됐어.
총알에다 걸어 간다.
하나 다운.
아이씨. 총알 없는 거. 그렇게. 아, 빼고 안 돼?
직접 나왔죠?
4번 능선에 내려온 거죠?
4번 능은 있어.
아, 4번 능 아직 있어.
4번 능에서 바위로.
내 쪽 다 붙었는데.
갈집 옥상 쪽 올라가지고
붙던 거 다운.
아. 2번도 간다.
다시 반대로 뛴다.
나이스.
하나 다운.
2대1, 2대1.
어디 기절?
그 형님이 본 것만 잡으면 돼. 형님이 본 것만.
2층 베란다. 개피.
개피, 개피, 한 초개피, 초개피.
나 따라와, 나 따라와봐.
컨테이너 쪽.
노란 컨테 있다, 이거. 그 뒤에, 바깥 다밀 수도.
맞아, 와봐.
할게요.
나이스. 혹시?
175발.
나 조금만.
SR이야?
아니야, SR 아니. 이건데 한 탄장만 줘요, 한 탄장만.
어디 있으신 거지?
세차장.
오호.
아이고, 아이고. 씨발. 살려줘. 아, 나 자랑 가겠다.
은혜 갚으러 왔습니다. 그냥 자리 유지하는 게 베스트긴 해요.
야, 거의 나와야 될 것 같아.
잡았어.
걔네 끝. 라스트. 포탑.
이거 발지?
오빠야, SR 맞아봐.
오. 안 피고 와야겠다. 소리 할래?
거기 담벼락 컷?
아, 씨발, 왜 좁혀? 왜 좁혀?
거기 둘 다운. 하나 더.
아, 저, 이거. 이거 라스트 하나. 나이스.
오! 나이스.
아, 방금 왜 이래?
길게 점프. 점프 폭. 나이스.
아유, 씨발. 조심, 형님, 화이팅.
야!
아,
그거 쏘던 거 다운. 수류탄 쿠킹, 수류탄 쿠킹. 왼쪽으로 벌려봐. 어?
왼쪽도 있는데요?
아이씨, 나만. 나무가 있다, 나무 있다, 나무 있다.
다운. 괜찮아, 괜찮아. 문제 없어.
머리를 몇 대 깠는데 안 죽어.
이발년들.
경박사.
나이스!
죽어.
번 잡아줘요.
저쪽으로 올려, 누나. 2번 쪽으로.
야군 위험.
피 없어. 갈 수도 있다.
남의 거, 남의 거, 남의 거 가, 그냥.
있어.
하나 다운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. 이야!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이걸 못 잡아?
예, 하나야. 아직 못 살렸어.
나
살린다.
얘도 필이야. 1번, 정확히 1번. 정확히 1번. 제발.
살리고 있어요? 아직 못 살렸어?
아, 둘, 둘.
아, 두 마리인데?
다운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만하다.
지렸다 방금.
오, 뭐야.
네.
미쳤죠 쟤.
미친놈 마냥 쏘네. 와, 이런 애를 데리고 멘탈이 그렇게 게임하는 건.